오늘 운세 삼월 이십오일 쥐띠 계획한 일에 차질이 생길 수 있으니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행운의 색상 파란색 행운의 방향 북쪽. 소띠 작은 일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신중하게 처리하세요. 행운의 색상 노란색 행운의 방향 동쪽. 호랑이띠 조급하게 행동하지 말고 때를 기다리세요. 행운의 색상 주황색 행운의 방향 남쪽. 토끼띠 작은 선행이 큰 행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 초록색 행운의 방향 서쪽. 용띠 새롭게 시작하는 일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행운의 색상 빨간색 행운의 방향 북동쪽. 뱀띠 오래된 경험이 도움이 되는 날입니다. 행운의 색상 보라색 행운의 방향 남서쪽. 말띠 한 발 물러나면 새로운 길이 보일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흰색 행운의 방향 북서쪽. 양띠 귀인의 도움으로 뜻밖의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 분홍색 행운의 방향 남동쪽. 원숭이띠 이익은 없고 고생만 할 수 있으니 자중하세요. 행운의 색상 회색 행운의 방향 서북쪽. 닭띠 기다리지 못해 초조해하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 갈색 행운의 방향 동남쪽. 개띠 허세 없이 매사 조심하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행운의 색상 청색 행운의 방향 서남쪽. 돼지띠 서두르지 말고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행운의 색상 검은색 행운의 방향 동북쪽. 행운의 항아리를 두 번 클릭하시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